안녕하세요. We are V I
VIX 빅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뭐야 너. 저희 다 짰는데 지금 라비가 했어요. 라비가 실수를 했네요. 오늘 네, 홍빈 오늘 홍빈군이 주인공이니까 말씀해 주세요.
아, 이제 곧 추석이라서 생일 파티 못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몰래 준비해주신 관계자분들과 저희 형들에게 감사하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안 할 줄 알고 기대를 안 하고 있었다가 얼마 전에 홈페이지를 몰래 들어가 봤어요. 이렇게 원래
아!
보면은 <laughs> 그래서 보고 나서 모른 척 하려다가 아, 이게 <laughs> 너무 보여가지고 그냥 아는 척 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 알게 되고 준비 열심히 했습니다.
물어보더라고요, 홍빈군이. 혹시 생일 파티 하냐고. 그래서 난 잘 모르겠어 이랬는데 그럼 내가 본 건 뭐지? <laughs> 정말 다 알면서 물어보기는. 안녕하세요. 어떤 게 준비됐는지 저희는 아직 몰라요. 영상을 저희는 보지 못했습니다.
뭐 기자회견이에요. <laughs> 그만 찍고. 스케일이 점점 커지는 것 같은데 처음에는 둘이 해서 뭐였더라? 공연장을 빌렸고 이번엔 저 혼자 해서 극장을 빌리고 다음엔 누구죠?
장태근!
어디요? 어디요? 뭐라고요? 월드컵 경기장 빌리셨는데.
그럼 지금부터 포토타임을 갖겠습니다.
지금 포토타임 안 한 거예요? <laughs> 한마디 해주세요, 라비씨.
한마디.
그게 포토타임이 아니었다고요? 한마디 해주세요, 혹시.
장난 아닌데.
저희 홍빈군보다 더 나은 것 같은데요. 아.
와, 뭐야 이거 언제 왔어요?
네, 빅스분들은 먼저 왼쪽을 먼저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가운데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표정 이쁘게, 표정 이쁘게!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태근아, 여기 봐줘!
빅스분들은 뒤쪽으로도 시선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포토타임 마무리 짓겠습니다.